또 얼마 전에 우리 당의 원내대표 하시면서 또 당대표 또 대, 어, 대리도 하시고 하신 우리 어, 정우택 의원님이 아, 함께 하셨습니다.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 네.
자, 하나, 둘, 셋. 네.
네, 오랜만에 제가 보령에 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죠? 네. 아, 저 보령 오니까 제 입구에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제가 고등학교 때 그 기타 메고 여기 대천 해수욕장 와서 한 일주일 놀다 가던 그 기억부터 시작을 해서 어, 우리 보령에서 나온 유명한 거목인 우리 김영선 선생님, 또 그 후에 어, 저를 자민련으로 이끌어 주시고 저를 국회의원 길로 인도해 주셨던 제가 존경하던, 제가 고시 공부할 때도 저도, 저도 저런 분 같은 저런 분이 돼야지 하고 했던 우리 김영환 장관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. 아, 저는 이 보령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또 지금 그 후에 우리 김태흠 의원이 지금 이제 재선 의원으로서 우리 당에서 할말할 때 할말하는, 또 나설 때 나서고, 또 어, 지략적인 언급을 할 때는 언급을 해주는 우리 당의 보배로서 우리 김태흠 의원이 우뚝 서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 어, 우리 당원 여러분들과 어, 보령 시민 여러분들이 우리 김태흠 의원을 만들어주셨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기해년 새해에도 김태흠 의원이 우리 당에 없어서는 안 될 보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 한번 실어주는 의미에서 우리 김태흠 의원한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. 또 오늘 이 자리에 각별히 우리 시장님, 의장님, 우리 고문님들 여러분, 또 우리 당직자 여러분들, 당원 여러분 오셔서 우선 반갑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, 아, 여러 가지 느낌이 많으실 텐데 우리 저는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과연 개과천선을 할 수 있는 정부인가? 앞으로 뭔가 새롭게 정책 기조를 바꾸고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고 나라를 구태로 이끌 수 있는 이 정부가 될 수 있는가? 이렇게 했는데 저는 어, 지난 연말 제 종소리를 들으면서 아, 이 정권은 한마디로 어, 개과천선의 여지가 없는 정, 정권, 저는 구제불능의 정권으로 결론을 내렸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여러분? 예. 여러분, 구제불능, 소위 개과천선에 없는 정당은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정권을 교체하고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. 세계 어느 나라의 대통령 두 명을 구속시켜 놓고 여기에 육이오 남침에 천안함 폭침에 여러 가지 우리 민족에 해악을 끼친 사람을 위대한 지도자라고 그 사람을 더 받드는 이러한 모습을 갖는 이 정권은 여러분, 우리 반드시 교체해 나갑시다. 여러분들께 정말 또 한 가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당이 어려울 때 여러분들 김태흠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끝까지 이 당을 지켜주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당이 있을 수 있어요. 제가 외람된 얘기지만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을 받았습니다. 꼭 일주일 후인 이월 십육일 날, 십이월 십육일 날 제가 원내대표의 피선이 됐습니다. 저의 소명은, 저는 이천사 년까지 어, 김종필 총리님 또 우리 김영환 장관님 모시고 이천사 년까지 제가 자민련을 해왔습니다만은, 어, 그래도 지금 제가 이천오 년에 이 한나라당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예, 자유한국당의 당적을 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만은, 지금, 어, 이 보수의 위기에서 우리 보수 정당마저도 없어진다고 한다면 우리의 대한민국의 보수는 정말 주춧돌마저 없어지는 거다, 이런 저의 강박관념이 있었습니다. 아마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라 이 당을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당이 사람으로 따지면 심폐소생에 들어갔어요. 죽느냐 사느냐에 들어갔을 때 제 소임은 죽지 않고 이 당을 살려내는 게 제 소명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지켜주셔서 이 당이 다시 살아났습니다. 그리고 작년 칠월 삼일 날 홍준표 어, 대표한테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 당을 어, 당권을 넘겨주면서 제가 홍준표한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내 소명은 이 당을 살리는 게 내 소명이었다면 이제부터 이 당을 재건하는 건 당신 소임이다. 그걸 꼭 이루어달라 했는데 이번 지방선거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성공이 아니라 폭망을 했습니다. 우리 삼국지에 보면 전장에서 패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뭡니까? 사상자 처리고 체제 정비하고 전열 정비해서 다음 싸울 준비를 하는 것이 우리 삼국지 보면 매일 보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우리 당이 아직도 지방선거 이후에 체제 정비와 전열 정비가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많이 얘기해주는 야당다운 야당의 모습을 못 보이고 있는 거예요.
두 번째는 요담의 전당대회에서 될 당 지도부는 야당다운 야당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내년 총선에서 우리가 좌파 정권과 한번 붙어보기 위해서 우리가 보수 대통합의 전열을 그 여건을 만들어가는 지도부가 나와야 된다. 그리고 제가 정당 생활을 한 경험으로는 꼭 공천을 당 책임 맡은 사람이 자기의 사심을 갖고 공천을 하는 바람에 이 당이 엉망이 된 걸 우리 목격해왔습니다. 그래서 요담에 모든 사심 없이 정말 지역에서 원하는 사람, 누가 보든지 아 요번에는 자유한국당이 공천 역대에서 제일 잘했다, 이런 공천 혁명이 일어날 수 있는 지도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요담에 이월 이십칠일 날 그런 지도부 여러분 만들어 주시겠습니까? 그 전초전으로 내년 총선에서 우리 승리하기 위해서 올 한 해 충실히 준비하고 우리 당 지도부와 여러분들이 같이 호흡을 맞추고 한번 우리 해보자는 주먹을 불끈 쥘 수 있는 우리 기해년이 되기를, 또 그것이 우리 바로 보령시에서 시작되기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한번 그렇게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? 네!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우리 한번 함께 한번 해보십시오, 여러분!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.